그러니까 열다섯 번, 절반이 이제 넘어가고 있어요. <laughs> 빠르죠?
오늘 또 가서 부지런히 치더니 아랫게는 안 가볼 게 백방이
일주일에 두 번씩 하니까 금방 가는 것 같아요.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어, 선생님이 어, 우리 함께 천천히, 천천히 적으셔도 돼요. 어. 선생님이 먼저 시작을 해주실 거예요.
몇 개일까? 곰다리가 두 개?
네 개, 네 개 아니야. 네 개, 네 개, 두 개.
앞에는 손이겠지.
깜짝 놀랐네요, 지금. 그래서 깜짝 놀랐네.
뒤에는 다리고.
곰다리, 어, 곰다리는 네 개죠.
다리만 하면 두 개지.
세, 다, 세 다리는 몇 개야?
두 개.
세 다리는 몇 개?
두 개.
두 개. 어떻게 하냐면, 곰 크잖아요. 이렇게 해보세요. 곰다리, 곰다리 네 개.
두 개, 네 개야.
그 다음에 세 다리, 새는 쬐꼬매. 세 다리는 두 개. 그렇게 하면은 손이 많이 움직여지는 거야. 전화를 받으시면
전화 받으시죠.
네 개야, 네 개. 네, 다리가 네 개. 그러면 새는 쬐꼬매. 그러면 두 개야. 시작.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합해서 여섯 개. 오, 잘하시네? 세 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합해서 여섯 개. 두 분이 너무 잘하셔. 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세 다리 두 개, 합해서 여섯 개. 자, 한 번도 안 틀리셔. 이것은, 이것은 아까 뭐냐고 물어봤더니 병어라고 이야기했어요.
경험에 생겼네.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한번 만든 거 보여줄게, 그럼. 제가 이, 이, 이거는, 이거는 너무 방학 때문에 너무 어렵고, 이 종려나무 이파리예요. 당 종려나무, 당나라 때 갖고 왔다고 해서 당 종려나무예요. 이게 나무가. 이거 많이 보셨죠? 그래서 이것은 실은, 어, 저는 아이들 생태 이야기할 때 이걸로 개구리도 만들어요. 개구리가 폴짝 뛰는 것 같이 이렇게 만들기도 한데, 예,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해갖고 이, 이걸 만들 거예요. 근데 쉬우면 혹시 따라서
만들 분들 이장님
따,
이거 혹시 쉬운,
해보세요.
따라 해보세요, 한
이장님
예,
번씩.
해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따라 해보세요.
찍어주세요.
금방 하나씩 따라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자, 해보고 싶은 분들은 하나씩 해보세요.
한번 따라 해시봐. 손, 손 운동도 되고 그러니까.
어, 이, 이거 이것도 이것도 음,
여기서는
한번 한번 해보실 분들 이거 만약에 하면 인기쟁이 인기쟁이 할머니가 돼버려.
계속 줘야 돼.
어, 한번 해보세요.
이거 하신 대로 따라해봐, 강사님.
어, 자, 여기 이 가운데 이것을 딱 뜯어내버려. 이 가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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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를 만들어야 돼. 어, 하나를 갖고 두 개를 만들어. 속에 있는 것을 딱 뜯어내버려. 이 가운데를 이렇게 두고 뜯어내.
아, 어떡해요?
자, 이게 쉬워.
왜 쓰레기 빼고
자, 이렇게 두 개 됐어요? 그러면 이 하나를 V자를 만들어야 돼. 이렇게 V자.
여치 여치.
여 오른쪽이 올라오게. 오른쪽이 올라오게 V자. 오른쪽이, 오른쪽이 올라오게 내 얼굴 이렇게 V자를 만들어요.
다 찢어졌는데 나는 나는 다 찢어져.
여기가 올라오게. 그래서 이것을 사이에다 끼우는 거예요. 이 사이, 이, 여기 이 사이에, 이 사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것을 이 사이에다 끼워야 돼. 이 사이에다 아까 같이 이렇게. 그러면 짜자자자자잔 이렇게 되는 거야. 열대어가 되는 거예요. 큰 물고기가 되는 거예요.
아, 완성이에요?
어. 그러면 이제 가위로, 오, 오 잘하셨어요. 이제 아까 그 가위로 끝을 말려주는 거예요.
이게 열대야예요?
예, 열대어나 아니면, 아니 근데 갖고 가니까 전부 병어라고 말해요. 어르신들은 다 병어라고. 여기, 예, 여기 다 어, 열대를 모르니까 빙어라고 아까 어떨 때 말하셨어요.
아니 열대어를 모르잖아.
된장빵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나는 왼쪽으로
아니, 이렇게 그럼 여기를 아까 이거 나, 이거 남은 거. 파래 피자 완두 강낭 콩나물 자, 이렇게 했죠. 이제 빵을 빼고 빨간 글씨는 다 빼주세요. 시작. 찐.
파래
아, 여기서 나왔어 지금.
그걸 박자를 맞춰줘야 때리겠구만.
어. 시작. 찐. 파래.
피자 완두 강낭 나물
박자가 안 맞아요. 박자가 안 맞아요.
원래 틀리다고.
시작.
찐! 팥! 바닥에 파래!
시작. 완두, 강남, 나물, 킹.
네, 수육, 맛, 찹쌀, 떡,
아, 아, 저번하고 똑같아.
어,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자, 시작.
냉, 수육, 맛, 찹쌀, 빈대, 볶기, 찰.
자, 여기 한번 봐보시고요. 이게 나무잖아요. 이만큼을 이 면봉에다가 제가 물감을 드릴 건데 물감을 묻혀서 찍을 거예요. 찍어.
아하.
여기다 이제 잎사귀를 하고 싶은 분들은 초록색으로 하시고 뭐 분홍색으로 하고 싶은 분 다 내가 하고 싶은 색깔로 찍으시는 거예요.
여섯 개. 여섯 개.
꽃나무를 하고 싶고 꽃 색깔을 하시는지 무슨 색깔을 하시는지 알아서 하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자, 찍으셔갖고 꼭 찍으시고 물감을 묻혀서 찍으시고 하셔야 돼요.
요런 새도 거. 요런 새도 해야 돼.
음, 음, 저기 이게 나무를 나무라 생각하고 이게 이, 이게 이게 나무라 생각하고.
요런 새도 해야 되고.
왜 왜 안 하셔? 네. 어, 자, 자, 자.
나하고 여기 오면 돼.
응? 아니 이쪽으로 오셔. 이쪽 여기 자리 있어. 다 있어. 자자자 이걸로.
사쿠라 꽃이 핀 거 같아.
응, 응, 응.
지금 가을 하면은 그 오곡백과가 풍성한 그런 걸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만물이 풍성하고 수확의 계절인 만큼 그 여름 내에 고생했던 그런 것들이 보상받는 그런 기분입니다. 들깨 이야기 한 번씩 들깨 잘 됐던데. 참깨 잘 됐어?
참깨가 보통이 아닙니다.
정답이요.
안 돼.
한 가마이면
네, 무더운 날씨도 너무너무 더운 날씨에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시고 예, 그 찬바람 타고 주민들에서 아주 마음이 또 시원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마 손 한 번 더 잡아주이소. 엄니 고마. 엄니 엄니.
가을이 그렇게 좋다고.
고마 손 한 번 잡아주이소.
안 나왔고 나왔고. 나왔고 실을까?
분열에 패스하면 안 돼.
다 이고, 아이 참깨 되고 밤 되고 농사 되고.
아, 고추 고추에.
고추도 있고 콩도 있고 밤도 있고.
예, 죄송합니다. 딸내미가 나서겠습니다. 저 곧 있으면은 그 뭐냐 고구마가 으- 얼마나 좀 자라서 그 좀 나올지 궁금해요. 그래서 가을이 되면요 항상 수확물이 언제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농사 지은 그 결실이 얼마나 나올지 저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이상입니다.
올 겨울에는 가을이 돌아오면 저기 저 체험을 한 오십 명 붙이시죠, 우리 철방에.
예, 알겠습니다. 오십 명 붙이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십 명 예약.
예, 오십 명으로 해갔습니다.
지금 한 몇 평이나 된다고 다섯 평이나 될까?
고구마가?
고구마 심어놓은 데가
한 평에 벌써 붙여야 되거든.
당연하지. 근데 이제 그것도 길어가고 가로 세로 붙여도 된 게 오십 명은 예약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가을 되면 국화가 노랗고 막 파랗고 이런 국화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을 되면 국화꽃이 전 너무 예뻐요.
아, 겨울 되면은 아 고구마 캐갖고 고구마 그 물김치 먹어 먹으면서 그 고구마 먹는 그거 재미가 재미지.
맞아, 동치미.
예, 동치미 최고요 최고.
예. 이제 영리 언니, 영리 언니.
우리는 어렸을 때 그 비료풀에 집려갖고 따갑단 거.
겨울이 되면 아까 사모님이 저기 저 그 무밭에 새복성 내린 것이 얼마나 좋았는지. 우리는 저도 토끼재라는 거기까지 돼 있으면 새복성 내리고 황금까지 다 되고 예.
그때가 좋았지.
그때가 좀 좋고 참 이부 때 이길수 목사님 보고
그때가 기억납니다. 해갖고 그냥 쫙 밀고 가면 엄청 신났잖아요. 그게 생각납니다.
저는 겨울하면 막 굉장히 저 어렸을 때도 추웠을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처마 밑에 고드름이 주렁주렁 있으면 그게 나는 이뻤던 것 같아. 겨울하면.
그거 딱
네, 옛날에.
집어.